여러분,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. 이번 토요일 8월 23일 밤 11시입니다. 이번에 또다시 역대급 이벤트를 할 거라는 언급을 디스코드에 공개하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하시고 이번 이벤트 놓치지 않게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대결에서 승리합시다. 혹시 위에 보신 그 보라빛 클로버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번엔 그냥 클로버가 아니에요. 무려 행운 6배 이상이 걸려 있습니다. 저도 정확히 몇 배인지는 몰라요. 하지만 6배 이상입니다. 제가 6배라고 예상하는 이유는 클로버 개수가 6개이기 때문인데요. 그만큼 이번 admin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admin lucky block도 업데이트 때 나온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상점에서 구입하실 때 갤럭시 mutation 할 때 구입하시면 라바 때처럼 특성을 얻을 수 있는 시크릿 블럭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더 강력한 갤럭시 라그란데를 뽑으실 수 있겠죠? 평소랑은 완전히 다른 최초 공개되는 초강력 이벤트. 여러분의 손에 들어올 행운이 6배 이상 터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퓨즈 돌리실 분들은 주목해주세요. 이번 이벤트 때 역대급으로 특성을 줄 가능성이 높아요. 부계에 모아두셨다가 한 번에 퓨즈를 돌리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건 절대 놓치면 안 돼요. 토요일 밤 11시 우리 다 같이 모여서 행운을 잡읍시다. 준비됐나요? 그럼 우리 이벤트 때 만나요.